안녕 오빠 언니들. 신나는 스팀 할인 소식 들고 뿅하고 겜순이가 나타났다고요? 어떤 맛돌이들인지 하나씩 냠냠해볼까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제로 시버트입니다. 멸망한 세상 동유럽이 배경인 이 게임은 스토커 게임처럼 으스스한 방사능 분위기에서 탐험하는 2D 도트 게임이랍니다. 타르코프 게임처럼 총도 쏘고 아이템도 찾아야 하는데 엄청 긴장된다고요? 숲, 쇼핑몰, 캠프 같은 곳들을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얻고 나쁜 도둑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퀘스트도 있어서 이야기도 알 수 있고 기지도 꾸며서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답니다. 유저들은 스토커랑 타르코프를 섞은 느낌인데 2D 도트라서 더 귀엽고 재밌다고 한다고요. 총소리나 주변 소리, 담배 피는 소리 같은 게 진짜 리얼해서 분위기가 장난 아니래요. 하지만 아직 다 만들어진 게임이 아니라서 버그가 좀 있고 후반에는 AI가 너무 쉬워져서 긴장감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게임은 2월 27일까지 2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7,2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어라이즈 어 심플 스토리입니다. 이 게임은 슬프지만 감동적인 이야기 게임이고요. 주인공은 할아버지인데 죽어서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는 내용이랍니다. 주마등처럼 말이죠. 플레이어는 할아버지가 되어서 할머니와의 행복했던 추억, 슬펐던 추억들을 다시 경험하게 됩니다. 시간을 마음대로 조절하는 특별한 능력으로 말이죠. 시간을 느리게 했다가 빠르게 했다가 멈추기도 할 수 있답니다. 그림이 진짜 예쁘고 몽환적이어서 꿈속을 여행하는 것 같아요. 음악도 엄청 감성적이라서 이야기에 더 푹 빠지게 된답니다. 어떤 유저님이 로맨스 챕터가 황홀할 정도라고 칭찬했다고요. 조작이 조금 어렵고 얼음길이 미끄러운 건 좀 힘들지만 할아버지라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면 괜찮아요. 퍼즐도 있고 길을 찾아야 하는 부분도 있는데 기억을 찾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80% 할인해서 4,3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입니다. 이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 마블 가오갤 팬이나 스토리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완전 푹 빠질 수 있다고요. 플레이어는 스타로드가 되어서 좀 멍청하지만 용감한 가디언즈 친구들을 이끌고 우주를 막 붕괴시키려는 나쁜 놈들을 막아야 한답니다. 영화 보는 것처럼 스토리가 엄청 흥미진진하고 성우님들 연기도 진짜 최고랍니다. 엘리멘탈 블래스터 빵빵 쏘고 제트 부츠 슝슝 타고 드롭킥 야 하면서 싸우는 스타일인데 가디언즈 친구들이랑 같이 싸우는 태그팀 전투가 진짜 재미있다고요. 가디언즈마다 특별한 공격이 있어서 걔네들 잘 써서 싸우면 적들을 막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선택에 따라서 이야기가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니까 여러 번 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2월 25일까지 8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9,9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인서전시 샌드스톰입니다. 이 게임은 FPS 장르인데 완전 리얼한 전쟁터에 퐁당 빠지는 기분이라고요. 중동 배경이라는데 막 모래바람 불고 건물도 부서지고 진짜 전쟁터 같아요. 플레이어는 군인이 돼서 팀이랑 같이 싸워야 하는데 혼자 막 쏘고 다니면 금방 죽는데요. 총알도 아껴 써야 하고 엄폐도 잘해야 하고 전술이라는 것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좀 어렵겠지만 실력으로 승부하는 게임이라서 더 꿀잼일 것 같기도 하고요. 음성 채팅도 진짜 실감난다고 하고 총소리나 폭탄 소리도 엄청 리얼해서 심장이 쫄깃해진다는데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요. 유저들은 서버가 좀 아쉽다고 하던데 패드로 하면 완전 다른 게임처럼 재밌어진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이 게임은 2월 25일까지 67% 할인해서 11,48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비욘드 투 소울즈입니다. 이 게임은 진짜로 신기한 능력을 가진 조디라는 언니의 이야기인데 플레이어는 조디가 돼서 인생을 직접 경험해볼 수 있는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이랍니다. 어떤 유저님은 이거 완전 몰입도 높은 영화 같다고 했다고요. 워킹데드랑 라오어보다 더 재밌다는 사람도 있고요. 조디는 에이든이라는 신비로운 존재랑 연결돼서 태어났는데 그래서 특별한 힘을 쓸 수 있답니다. 액션도 완전 스릴 넘치고 이야기도 엄청 흥미진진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른다고요. 어떤 사람은 하루에 11시간씩이나 했다는데 선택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는 것도 신기하고 조디랑 에이든 관계가 너무 좋아서 엔딩 보고 나서도 여운이 엄청 남는다고요. PC로 하면 그래픽도 엄청 좋고 화면도 꽉 차서 더 실감난다고요. 조작이 좀 어렵다는 사람도 있는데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진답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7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5,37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입니다. 이거 완전 신나는 총싸움 게임인데 마법도 같이 쓸 수 있어서 진짜 짱 좋아요. 보더랜드 게임 해봤으면 딱 알 것 같은 느낌인데 그거 DLC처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스토리는 막 엄청 심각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타이니 티나가 만들어낸 엉뚱한 세상에서 막 총 쏘고 마법 팡팡 날리는 게 진짜 재밌답니다. 캐릭터 직업이랑 성격 고르는 게 좀 고민될 수도 있는데 유튜브 찾아보면 꿀팁 많으니까 걱정 마세요. 스토리보다는 그냥 몬스터들 막 쏘고 다니면서 웃긴 얘기도 듣고 아이템 줍줍하는 재미로 하는 게임이랍니다. 행운의 주사위 찾아서 희귀템 득템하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overworld에서 이동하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는데 맵 밝히면서 주사위 찾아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2월 21일까지 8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3,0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리틀 빅 어드벤처 트윈센스 퀘스트입니다. 환상적인 트윈선 세계로 떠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1994년에 나온 유명한 게임을 리메이크해서 그래픽도 완전 깔끔해지고 음악도 새로워졌다고요. 트윈센이라는 주인공이 되어 악당 펌프록 박사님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는 이야기인데 스토리가 엄청 흥미진진하답니다. 마법 구슬을 뿅뿅 쏘면서 싸우고 아름다운 풍경을 탐험하는 게 진짜 재밌어요. 퍼즐도 풀어야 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답니다. 그런데 조작법은 쉬워서 지금 바로 플레이해도 완전 편하고요. 옛날에 했던 어른이들도 향수에 젖을 수 있고 처음 하는 친구들도 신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컷신 화질은 살짝 아쉽지만 게임 자체는 완전 재밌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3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21,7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엑스컴2입니다. 지구는 외계인한테 점령당했는데 엑스컴 대원들이 다시 싸우는 게임이래요. 옛날 게임이라 그래픽 걱정했는데 설정 바꾸니까 엄청 깔끔하고 예뻐졌어요. 플레이어는 엑스컴 대장님이 되어서 어벤져라는 멋진 기지를 지휘하면서 전 세계를 누빌 수 있답니다. 병사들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고 5가지 병과가 있어서 내 맘대로 팀을 만들 수 있다고요. 전투는 숨어서 공격하는 게릴라전 스타일이라 완전 짜릿한데요. 적 몰래 빵 쏘는 쾌감이 쩔어요. 아바타 프로젝트는 무섭고 초반 난이도는 좀 어렵다는데 모드 깔면 더 재밌게 할 수 있대. 모드 쓸 거면 AML 꼭 깔아야 한다는 후기가 있답니다. 이 게임은 2월 21일까지 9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3,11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트라인 5 시계장치의 음모입니다. 이 게임은 진짜 짱 재미있는 퍼즐 플랫포머 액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마법사 아마데우스, 도둑 조야, 기사 폰티우스가 되어서 엄청 신나는 모험을 떠날 수 있답니다. 로봇 군대가 쳐들어와서 왕국이 위험에 빠졌는데 우리가 힘을 합쳐서 물리쳐야 한다고요. 게임 배경이 진짜 동화처럼 예쁘고 2.5D 그래픽이라서 더 멋있어 보인답니다. 퍼즐이 진짜 많은데 혼자서 끙끙 앓을 필요 없이 친구들이랑 같이 머리 맞대고 풀면 진짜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떤 유저님은 퍼즐이 좀 많다고 했지만 스토리가 재미있어서 지루하지 않다고 했다고요. 난이도도 플레이어 수에 맞춰서 변한다고 하니까 혼자 해도 괜찮고 친구들이랑 같이 해도 완전 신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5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6,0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다잉라이트 2 스테이 휴먼 리로디드 에디션입니다. 요 게임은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는 액션 롤플레잉 게임이고요. 플레이어는 에이든이 되어서 여동생 미아를 찾아야 하는 순례자랍니다. 배경은 몰락 20년 후에 빌레도르라는 마지막 도시인데 낮에는 사람들이 그럭저럭 살아가지만 밤에는 무시무시한 좀비들이 거리를 점령한다고요. 파쿠르 액션이 진짜 짱 신기하고 멋있어서 도시 건물 옥상을 막 뛰어다니고 슝슝 날아다니는 기분까지 느낄 수 있다고요. 좀비들이랑 싸울 때는 무기를 만들어서 팍팍 썰고 부수고 뭉개버리는 잔혹하지만 창의적인 전투를 해야 한답니다. 친구 3명이랑 같이 팀 맺어서 할 수도 있어서 더 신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고요. 이 게임은 2월 13일까지 67% 할인해서 25,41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인디비저블입니다. 이 게임은 액션 RPG랑 플랫폼 게임이 섞인 장르랍니다. 그림이랑 애니메이션이 손으로 그린 것 같이 엄청 예쁘고 화려하답니다. 싸우는 것도 실시간 전투라 그런지 버튼 톡톡 누르면서 싸우는 게 신기하답니다. 주인공 아즈나는 아빠랑 같이 살다가 집이 공격받고 몸속에 이상한 힘이 생겨났다고요. 아즈나가 여행하면서 여러 친구들을 만나는데 그 친구들을 화신이라고 부른다고요. 화신들은 저마다 다른 이야기가 있고 아즈나가 화신들을 흡수해서 같이 싸울 수 있다고요. 친구들 모으고 같이 싸우는 게 진짜 재밌겠죠. 성우님들 더빙이 진짜 짱이고 그림 그려주신 분들도 엄청 열심히 만드신 것 같아요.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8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3,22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캣 퀘스트 3입니다. 이 작품은 해적 컨셉이 추가되어서 진짜 신나고 펄리비안이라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는 재미가 쩔어요. 전작보다 자유도가 높아져서 여기저기 보물 찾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답니다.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면서 싸우는 해상전도 완전 재밌고 새로운 무기랑 마법, 귀여운 코스튬도 많아서 꾸미는 재미도 있고요. 무엇보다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유저들이 10시간 정도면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하던데 플레이 시간이 짧은 건 조금 아쉽지만 10시간 동안 진짜 알차게 즐길 수 있답니다. 양양펀치 액션 RPG 캣퀘스트 III 완전 강추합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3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5,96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킨시드입니다. 이 게임은 동화풍 RPG인데요. 플레이어가 직접 농장도 꾸미고 가게도 운영할 수 있어서 너무 신기하고요. 유저 후기 보니까 처음엔 돈 벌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약국을 잘 운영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다고요. 그리고 NPC들이랑 친해지는 재미는 좀 부족하다는 얘기도 있지만 도감 채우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완전 꿀잼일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캐릭터가 못생겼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도 자기만의 농장 만들고 가족 키우는 거 좋아하는 플레이어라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토리도 선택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니까 완전 흥미진진하겠죠. 킨시드만의 특별한 세계관을 탐험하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 아직 정보가 부족해서 좀 아쉽다는 평도 있지만 업데이트도 꾸준히 하는 것 같으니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50% 할인해서 13,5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이 게임은 엄청 유명한 드래곤볼 친구들이 나와서 싸우는 격투 게임이고요. 유저들이 스토리는 살짝 아쉽다고 했지만 그래픽이랑 타격감이 진짜 최고라고 칭찬했다고요. 애니메이션처럼 예쁜 그림에 신나는 액션이 더해져서 눈이 즐겁습니다. 조작법은 쉽지만 기술들을 다 마스터하려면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고요. 3대3 팀을 짜서 싸우는 거라서 친구랑 같이 좋아하는 캐릭터 골라서 팀 만들고 신나게 대결해볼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 다른 친구들이랑 랭킹전도 하고 놀 수도 있다니 엄청 재밌겠죠. 키보드로 하면 조작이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드래곤볼 팬이라면 꼭 한번 플레이해봐야 할 게임이랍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84% 할인해서 7,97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입니다. 닌자 거북이 친구들이 슈레더 아저씨의 복수에 맞서 싸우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이랍니다. 옛날 오락실 게임처럼 횡스크롤로 진행되는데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도나텔로, 라파엘 이 멋쟁이 거북이 형제들이 뭉쳐서 악당 슈레더를 혼내준다고요? 플레이어는 거북이 중 한 명을 골라서 신나는 액션을 펼칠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기술이랑 특수기가 달라서 골라하는 재미가 있다고요. 콤보를 팍팍 써서 적들을 물리치고 닌자 기술을 뽐내면서 싸울 수 있는데 진짜 신나요. 혼자서도 할 수 있고 친구들이랑 같이 4명이서 동시에 플레이할 수도 있다고요. 옛날 오락실 게임의 위풍당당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고 현대적인 감각까지 더해져서 진짜 유쾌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랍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35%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6,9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글룸헤이븐입니다. 이 게임은 던전 탐험이랑 덱 빌딩을 섞은 tactical RPG 게임인데 엄청 신기하답니다. 플레이어는 용병단을 이끌고 무시무시한 던전, 으스스한 숲, 깜깜한 동굴을 탐험해야 됩니다. 몬스터들이 엄청 많아서 무서울 수도 있지만 물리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요. 용병은 2명에서 4명까지 파티를 맺을 수 있고 특이한 캐릭터가 17개나 있어서 고르는 재미가 있고요. 던전에 들어가기 전에 능력 카드 덱을 잘 짜는 게 중요하고요. 던전 안에서는 턴 방식으로 싸워야 합니다.
매 턴마다 카드 2장을 골라서 위쪽 절반이랑 아래쪽 절반을 조합해서 써야 하는데 전략이 엄청 중요하겠죠. 카드랑 체력 관리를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고요. 레벨업이랑 장비 강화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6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4,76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왓더카입니다. 평소에 하던 레이싱 게임이랑은 완전 다른 게임이 나왔다고요. 자동차에 다리가 달려있어서 점프도 하고 제트팩으로 하늘도 날아다니고 심지어 빌딩까지 막 오른다는 거 있죠. 택배 배달도 하고 여러 섬들을 탐험하면서 새로운 친구도 만날 수 있다고요. 숨겨진 보물도 찾고 별난 퍼즐도 푼다는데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레이싱 게임인데 그냥 빨리 달리는 것만 하는 게 아니래요. 버거를 막 뒤집고 낚시도 하고 카라오케에서 노래도 부른다니까 완전 어이없죠. 유저들이 만든 레벨도 많아서 엄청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고요. 심지어 나만의 레벨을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할 수도 있다고요. 개발자님들이 왓더골프 만들었던 분들이라는데 역시 센스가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 이 게임은 2월 17일까지 30% 할인해서 14,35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센고쿠 다이너스티입니다. 이 게임은 일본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플레이어가 마을을 건설하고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오픈 월드 게임이랍니다. 플레이어는 자원을 모으고 사냥하고 건설하며 마을을 발전시켜야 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작업과 도구를 할당해 생산을 자동화할 수 있답니다. 전투도 중요한 요소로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적들과 싸울 수 있어요. 콤보, 대시, 막기, 쳐내기 같은 기술을 익혀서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답니다. 또한 솔로 플레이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협동 멀티플레이로 마을을 세우고 퀘스트를 완료할 수도 있어요. 게임의 그래픽은 언리얼 엔진을 기반으로 해서 아주 멋지고 계절에 따른 풍경 변화도 뛰어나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와 설정을 통해 자신만의 방식으로 전국시대를 체험해보세요. 이 게임은 2월 19일까지 25% 할인해서 24,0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캐슬 크래셔입니다. 이거 진짜 옛날 감성인데 그림체가 엄청 귀엽고 맘에 쏙 든다고요. 막 어렸을 때 오락실에서 하던 게임 생각도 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진짜 꿀잼일 것 같아요. 게임 방식은 간단한데 콤보랑 마법 쓰는 게 진짜 신기하고 재밌습니다. 주인공은 공주님을 구하러 가는 용감한 기사가 되는 건데 친구들이랑 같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적들을 막 때려 부수는 재미가 아주 그냥 끝내준다고요. 무기 종류도 엄청 많고 동물 친구들도 모을 수 있어서 질릴 틈이 없어요. 레벨업도 쑥쑥 돼서 캐릭터 키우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보스 몬스터 잡아서 희귀한 아이템 얻는 것도 완전 신나고 숨겨진 보물 찾는 재미도 놓칠 수 없다고요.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완전 갓겜 인정이랍니다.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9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1,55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고고타운입니다. 이 게임은 진짜 짱 귀여운 3D 마을 꾸미기 게임이랍니다. 농장도 짓고 낚시도 하고 광물도 캐면서 내 맘대로 예쁜 마을을 만들 수 있다고요. 내가 진짜 시장님이 된 것 같다니까요. 여행객들을 우리 마을 주민으로 만들 수 있는데 집도 주고 직업도 줘야 한다고 합니다. 주민들이 행복해야 마을이 더 예뻐지겠죠. 테라포밍으로 땅 모양도 바꿀 수 있어서 완전 신기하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최대 4명까지 같이 할 수 있답니다. 어떤 유저님은 13시간이나 푹 빠져서 했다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습니다. 노래도 엄청 좋아서 게임 안 할 때도 계속 생각난다니까요. 꾸미는 거 좋아하는 언니 오빠들 이 게임 꼭 해봐야 합니다. 완전 강추강추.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 상태인 이 게임은 2월 18일까지 20% 할인해서 최저 가격인 22,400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오늘은 스팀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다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꼭 해주시고요. 맛돌이 게임들 신나게 즐기는 하루 보내세요. 그럼 항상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